이번 시간에는 제가 막내 이모께 들었던 얘기를 전해드릴게요. 한 대략 20년이 조금 넘은 얘기가 되겠네요. 구체적인 지역을 말씀드리면 그 지역의 농장분들에게 피해가 가겠죠. 그래서 그냥 지역을 뭉뚱그려서 알려드릴게요. 울산 울주군의 어느 정구지 농장에서 일어났던 일입니다. 그곳 정구지 밭에서 이모가 친구 따라 잠시 일을 한 적이 있었는데요. 사실 그곳이 아마 지금도 그럴 겁니다. 하는 일에 비해서 급여가 상당히 짜요. 주로 나이 드신 분들이나 외국인 노동자들이 근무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모가 여길 어떻게 일을 하게 되었냐면 그때 당시 이모부랑 크게 다투셨대요. 부부싸움을 하신 거죠. 홧김에 집을 나와 버린 적이 있는데, 그땐 얘 먹이는 신랑 꼴을 보기 싫어가지고 앞뒤 안 재고 그냥 집을 이렇게 뛰쳐나오셨는데 막상 나와보니까 갈 데가 없더라는 거죠. 때마침 며칠 전부터 친구분이 정구지 농장에서 숙식하면서 일을 하고 있을 때여서 상황이 그렇게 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친구가 일하는 정구지 농장에서 일을 하게 되었대요. 근데 이모가 처음에 그곳에 일을 하러 갔을 때 정구지 농장 사장님에게 간단한 설명을 듣고 생각할 겨를도 없이 바로 일을 시작하게 되었는데, 처음에 좀 꺼림직한 부분이 몇 가지 있었대요. 면접 때 사장님 옆에 잠깐 본 이모 인사를 안 받아준 핏기 없는 얼굴에 말없고 무표정한 표정에 사모님도 이상하게 기분이 나빴고, 근무 시간에 비해서 턱없는 임금도 꺼려졌지만 무엇보다 더 경악했던 게 잠을 자는 곳 환경에 더 놀라지 않을 수가 없었대요. 그때가 늦가을에서 초겨울로 넘어갈 무렵이었는데 비닐하우스 안에 컨테이너 박스가 있고 컨테이너 박스를 일일이 나눠서 칸막이 벽을 치고 개조한 방들이 각각 있었는데 그 방이 정말 비좁았대요. 왜소하고 여자인 이모가 그 공간에서 똑바로 누워 자도 아주 타이트할 정도로 아마 독방도 그런 독방이 없었다네요. 거기다 난방시설은 겨우 전기장판 하나 꽂아놓고 자는 게 다였으니까 정말 열악했었대요. 그렇지만 선택의 여지가 없었던 이모는 집을 한번 나왔고 다시 들어가려니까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은 거죠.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그곳에서 일을 하게 되었는데 그곳에서 일하던 첫날부터 기이한 현상을 목격하게 되었대요. 일을 한 첫날부터 정신없이 바쁘게 일을 했었고 어떻게 시간이 지나갔는지 모르게 그렇게 일을 끝내고 고단한 몸을 이끌고 밤 10시쯤 농장 컨테이너 박스의 칸막이 방에서 잠을 자려고 하고 있는데 자꾸 옆방에서 속삭이는 듯한 외국인 남성 음성이 들렸대요. 자려는데 그 소리가 자꾸 나니까 귀에 조금 거슬려서 계속 듣게 되었는데 잘은 모르겠지만 동남아 말처럼 들렸대요. 한참 외국말로 뭐라고 뭐라고 하는 걸 들었대요. 아, 옆방에는 외국인 근로자가 사는가 보다 하는 생각이 들었대요. 그 소리가 매우 작게 들려서 잠을 자는 데는 지장이 없었던지 그 소리를 듣다가 워낙 고단하기도 하고 그래서 곧바로 잠에 드셨고 새벽 일찍 일어나셨대요. 일단 일어나기 전 그 새벽 일찍 밥을 지어 먹어야 하니까 새벽 5시 반에 이제 밥을 지을 준비를 하는데 이모가 그날 아침 식사 당번이었거든요. 거기 컨테이너 내부에 간이 주방 시설이 있어서 거기서 쌀을 싣고 있는데 컨테이너 방에서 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렸고 농장에서 같이 일하는 친구 정숙이란 분이 이모 이름을 부르는 소리가 들렸대요. 손심아, 손심아. 그래서 응 대답하고 쌀 씻다 말고 고개를 돌려봤는데 아무도 없었대요. 분명 컨테이너 방문을 여는 소리도 들렸고 친구 정숙이 음성도 들렸는데 아무도 없는 거예요. 이상하네. 내가 아직 잠이 덜 깼나 하고 다시 밥 지을 준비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뭔가 인기척이 느껴지더래요. 그래서 고개를 살짝 들어서 봤더니 핏기 없는 허연 얼굴에 기분 나쁜 사모님이 특유의 무표정으로 서 계신 상태에서 이모를 내려다보고 있었대요. 얼떨결에 인사를 드렸더니 이모 인사를 그냥 씹고는 그냥 조용히 컨테이너 밖으로 나갔대요. 속으로 저런 싸가지가 하고 욕을 하고 있는데 난데없이 뭔가 시커먼 그림자 한 개가 쓱 하고 지나가더랍니다. 그 그림자가 어디로 가나 하고 봤더니만 이모 옆방에서 스르륵 하고 나와서 컨테이너 문 밖으로 나가더니 사라졌대요. 마치 농장 사모님 뒤를 따라가는 그런 느낌이 들었대요. 그거 보고 밥 짓다 말고 순간 몸이 굳었다고 하네요. 그때까지만 해도 이모가 본 게 믿기지도 않았겠죠. 그 당시 갑자기 집을 나와서 워낙 스트레스를 받기도 했고 또 안 하던 일을 하느라 몸이 고단해서 아님 잠에 덜 깨서 본인이 헛걸 본 걸 거라고 믿고 싶었대요. 그렇지만 한번 생긴 공포심은 쉽게 사그러들지는 않았죠. 혹시나 하고 자고 있는 친구 방문을 노크를 좀 해볼까 그런 생각이 들었지만 잠 좀 더 자게 내버려 두고 그냥 아침 식사를 묵묵히 준비를 했답니다. 시간이 조금 지나니까 친구를 포함해서 하나둘 작업자분들이, 대부분 작업자분들이 60대에서 70대 분들이셨는데 컨테이너 방에서 그분들이 일어나서 눈을 비비고 기지개를 켜고 나오기 시작했고, 그리고 다 같이 모여서 아침 식사를 하게 되었는데 그때 이모 눈에는 분명히 외국인 근로자는 안 보였대요. 아, 외국인 근로자는 따로 움직이나 보다. 외국인 근로자는 더 자고 따로 식사를 하나 보다 생각했었대요. 아직 돌아가는 상황을 잘 모르니까. 그리고 방금 이상한 일을 겪어서 이걸 친구에게 얘기를 해야 하나 말아야 되나 하고 한동안 망설였대요. 그러다 얘기를 안 하기로 했는데요. 그렇죠. 다 큰 어른이 귀신을 봤다고 말하기도 좀 그렇고 얘기한들 누가 믿어줄 리도 없고 잘못했다가는 정신병자 취급받지 싶어서 놀림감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아예 얘기를 안 하기로 마음을 먹었대요. 나중에 시간 날 때 외국인 노동자에 대해서 물어보기로 하고 그냥 넘어갔대요. 그리고 일을 시작했는데 그날 안 하던 일을 또 하려니까 엄청 힘들었지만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시간은 금방금방 갔었대요. 그렇게 정신없이 바쁘게 일을 하다 보니까 어느덧 일을 끝마칠 시간이 다 되어가기 시작했는데 아마 저녁 7시 반에서 8시가 조금 안 된 그 무렵이었다네요. 해가 지고 주변이 어둑어둑해질 즈음에 밭일을 거의 마무리하고 있을 때 친구 정숙이란 분이 갑자기 일하다 말고 어머 하면서 막 비명 지르면서 막 달아나더라 합니다. 그때 작업하던 분들의 시선이 다들 그쪽으로 향했는데 이모가 가까이 가서 도대체 왜 그랬냐고 물어보니까 정구지밭에서 시커먼 사람 같은 형체가 쭈그리고 앉아서 자기를 쳐다보고 있었다고. 옷은 하나도 실오라기 하나도 안 걸친 상태로 그거 보고 놀래서 달아났다는 거예요.
그 얘기를 듣고 같이 작업하던 분들 몇 분과 그 장소로 우르르 가봤대요. 그랬더니 아무것도 없었대요. 그래서 친구 너가 헛걸 본 걸 거다 하고 진정시키고 일단 컨테이너 안으로 들어왔답니다. 그러고 저녁 먹고 난 후에도 친구가 그때까지도 잔뜩 겁을 집어먹고 있는 상태였는데 친구가 잘 때까지 자기 방에 좀 있어달라고 부탁을 했었대요. 그래서 그 좁은 방에 둘이 같이 몸을 구겨놓고 앉아서 이렇게 TV를 보고 있었는데 그때 고스트 헌터라는 프로가 방송되고 있었대요. 친구랑 이모는 그 방송을 보면서 어머 세상에 저런 일도 있을 수가 있구나. 어머 신기하다. 뭐 그런저런 대화를 하다가 방금 저녁에 본 것에 대해서 친구가 먼저 말을 꺼내기 시작했었대요. 친구 말로는 며칠 전부터 밤에 자고 있는데 이상한 소리가 옆방에서 들렸다는 거예요. 필리핀인지 말레이시아인지 모르겠는데 동남아 말을 하는 남자 소리, 속삭이는 듯한 소리가 들렸다는 거예요. 그 소리를 3일 전부터 매일 밤 들었다는 거예요. 친구 말로는 아니 외국인 근로자 옆방에 살고 있지 않냐고. 왜냐면 이모도 들었으니까. 그랬더니 친구분이 얘기를 하길 자기도 며칠 전부터 그게 궁금해서 같이 일하는 사람들한테 물어봤더니만 오래전 외국인이 근무했었던 적은 있는데 지금은 없다고. 그리고 외국인이 살았던 옆방은 지금 현재 빈방인 상태라고. 그 얘기를 듣고 순간 싸해졌죠. 그래서 그 얘기를 이모가 그 얘기를 왜 이제서야 하냐고 물어보니까 친구분 말이 속삭임같이 나지막하게 들렸는데 아마 환청이거나 아니면 누가 라디오를 매일같이 틀어놨거나 뭐 정확하지도 않고 그때 몸도 너무 고단해서 그냥 넘겼다는 거예요. 그랬는데 오늘 저녁에 정구지 밭에서 그 봤던 시커먼 어떤 형체가 뚜렷하게는 안 보였는데 옷은 홀딱 벗고 있었고 이목구비가 분명 동남아 쪽 그쪽 계통의 사람 같아 보였대요. 그 존재가 자기가 매일 밤 자면서 들었던 그 동남아 말을 하더란 거예요. 자기를 쳐다보면서 그거 보고 놀래서 기겁하고 도망갔다는 거예요. 자기가 본 게 분명 사람은 아니다. 분명 귀신일 거다. 얘기를 하길래 이모도 요 며칠 겪었던 일을 그제서야 하나둘 이렇게 털어놓기 시작했는데, 친구 너가 들었던 동남아 외국인 남성 음성을 나도 간밤에 분명 들었다 그랬는데 오늘 새벽에 밥을 할 준비를 하고 있는데 너가 나를 부르길래 고개를 들어서 봤는데 분명히 너의 목소리를 들었는데 아무도 없더라. 이윽고 인기척이 나서 보니까 사모님이 보였는데 사모님은 잠깐 있다가 컨테이너 밖을 나갔고 조금 있으니까 옆방에서 시커먼 그림자가 슥 하고 나와서 사모님을 뒤따라가더라. 뭐 이런 얘기를 이제 주저리 주저리 하니까 친구분이 갑자기 굳은 표정으로 말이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예 하고 친구 어깨를 잡고 흔들었대요. 그러니까 그제서야 친구가 떨리는 음성으로 이모에게 그랬대요. 사모님은 몇 달 전 돌아가신 걸로 알고 있다고. 그러니까 이모가 아닌데 분명히 봤는데 면접 볼 때 분명 사장님 옆에 딱 붙어가지고 졸졸 따라다니는 사모님을 분명 봤다고 그랬더니 친구분이 무섭다면서 더 이상 말을 하지 말라고 하더란 거예요. 이제 분위기가 싸해지니까 두 분은 한동안 아무런 말도 하질 않았대요. 섬뜩해지니까. 친구랑 얘기하다 보니까 모든 일들이 하나둘 생각이 나고 퍼즐이 맞춰지니까 너무 섬뜩하고 오싹한 나머지 도저히 이모 방에 들어와서 잠을 잘 엄두를 못 내겠더라는 거예요. 이모는 친구랑 컨테이너를 나와서 편의점에 술을 사러 갔었대요. 술의 힘으로 공포심을 이겨보려는 생각이었겠죠. 컨테이너 밖을 이모랑 친구랑 나와서 도보로 한 20분 거리에 있는 마을로 걸어가기 시작했는데 기분 탓인지 주위 분위기가 뭔가 있을 것 같고 을씨년스러웠대요. 주변에 뭔가 어떤 형체가 막 튀어나올 것 같고 뒤에 누군가가 따라올 것 같고 막 그랬는데 다행히 별일은 없었대요. 그렇게 편의점에 도착했고 술을 사서 그때 조금 그 밤 공기가 차긴 했지만 편의점 파라솔에 앉아서 이모는 친구랑 같이 술을 마시기 시작했답니다. 아니, 술을 퍼붓기 시작했대요. 새벽 일찍 일어나야 하니까. 그러면서 친구랑 이모는 그날 겪었던 얘기를 막 주고받고 있었는데 파라솔 근처로 분리수거를 하러 나오신 편의점 사장님이 이모랑 친구가 주고받는 얘기를 들으셨는지 저 혹시 아주머니들 선비 정구지 농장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맞냐고 물어보셨대요. 그래서 그렇다고 대답했더니 편의점 사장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하루빨리 그곳 일을 정리하시고 다른 곳으로 취직하시는 게 나을 거라고 그런 얘기를 하시더란 거죠. 이모는 사장님에게 아니 그게 도대체 무슨 말씀이냐고 물어봤더니만 그 농장 소문이 오래전부터 안 좋다고 하시면서 그 농장에서 일하다가 실종신고로 처리된 외국인 노동자들이 그렇게 많았었고 그 바람에 경찰들이 자주 들락날락 거렸는데 그 정구지 농장으로. 근데 뭐 딱히 증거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농장 주인에 대한 혐의를 부정하지는 않지만 경찰 입장에서는 농장 주인이 정황상 용의자라고 확신을 하고 있는데 그렇다고 딱히 입증할 방법도 없고 그러니까 심증은 있는데 물증은 없는 상태라고 덧붙여서 농장 주인의 부인도 실종 처리가 되었는데 마을 주민들은 그 농장 주인을 의심을 한다는 그런 얘기를 들려주셨대요. 이모랑 친구는 그 얘기를 듣고 등골이 오싹해졌대요. 아, 이거 어쩌다 보니 일이 이렇게까지 꼬였나 싶기도 하고 이 일을 어떻게 해야 하나 그런 생각이 들었대요. 편의점에서 술을 다 마시고 농장 컨테이너로 가기 위해서 그 좁은 농로길로 이모랑 친구는 터벅터벅 걸어가며 앞으로 이 일을 어떻게 해야 할지에 대해서 얘기를 주고받고 있을 때였는데 이모가 일하는 농장으로 거의 다 와갈 때쯤에 저 멀리에 분명 이모가 일하는 농장 근처였는데 어떤 사람이 삽질하는 모습이 보였대요. 실루엣이 농장 주인 같아 보였고 농장 주인 주변으로 밭에서 수많은 형체가 일렁일렁이는 모습이 보였대요. 좀 뭔가 흐릿한 반투명한 사람 같은 그런 형체들이 아지랑이처럼 서로 막 일렁일렁이면서 때로는 서로 엉키기도 하고 또 때로는 분리되기를 반복하더니 어느 순간 딱 그 동작을 멈추었는데 어느 순간 그 존재들이 딱 동작을 멈추더니 이모와 친구를 동시에 쳐다보고 있는 느낌이 들었대요. 그 모습을 보고 한 체감상 30초 정도 굳어 있다가 몸이 슬슬 풀리자 막 달아나기 시작했대요. 극한의 공포를 느낀 나머지 그 존재들이 자기 등 뒤에 바짝 붙어서 따라올 것 같은 느낌이 들었대요. 그렇게 혼비백산하면서 막 정신없이 뛰어가다가 다시 편의점이 보이는 마을 근처로 다가가자 일단 뛰던 걸음을 멈추고 거친 숨을 몰아쉬면서 한번 뒤돌아보기 시작했는데 다행히 아무도 없는 걸 확인을 했죠. 온몸이 땀 범벅이 된 채로 그제서야 숨을 고르고 일단 지나가던 택시를 잡아타고 근처 가까운 모텔로 갔답니다. 그때 일도 그만두기로 결정을 했었대요. 그런 상황을 겪어놓고 누가 일을 하겠어요? 아무튼 그렇게 모텔에서 이모랑 친구는 그 새벽에 사장에게 일을 그만둘 거란 문자를 남기고 모텔에서 오후 늦게까지 늘어지게 자고 나머지 짐을 챙기기 위해서 다시 농장으로 갔는데 다행히 마침 컨테이너는 비워져 있었던 거죠. 이모는 친구랑 뭐 어차피 일한 거 급여 받기는 걸른 것 같고 얼른 짐을 챙겨서 도망 나오다시피 그곳을 빠져나왔대요. 일단 이모네 친구네 집에서 며칠 더 머물기로 하고 이모 친구네 집으로 가기 위해서 택시를 잡아타고 가고 있을 때 이모 폰으로 농장 주인에게 전화가 걸려왔는데 댁들이 무슨 일로 갑자기 일을 그만둔 건지 모르겠지만 하루만 더 일을 해주면 바로 일을 한 돈을 다 돌려주겠다는 얘기를 했었는데 그 말을 듣고 이모가 살짝 갈등이 되더란 거예요. 그래서 생각 좀 해보겠다는 이모 말에 친구가 정색을 하면서 말렸대요. 아니 친구야, 이건 생각하고 말고 할 문제가 아니다. 며칠치 돈 몇만 원이 중요한 게 아니다. 위험한 상황이다. 거기서 호된 일을 그리 겪어놓고도 그런 갈등을 하느냐고. 더군다나 그곳 농장 주인도 이상한 사람이라고 그렇게 뜯어 말렸대요, 이모를. 그리고 이모랑 친구는 다시 그 농장 주인에게 전화를 걸어가지고 갑자기 사정이 생겨서 일을 그만두게 되었다고 대충 둘러대고 통화를 끝냈대요. 그리고 친구 집에 한 며칠 머물던 이모는 친구 집이 뭐 하루 이틀은 모르겠지만 계속 그렇게 머물 순 없잖아요. 가시방석에 앉은 것 같은 기분이 들어서 결국 다시 집으로 들어가게 되었고 한동안 농장에서 겪었던 그 끔찍한 일은 새카맣게 잊고 지냈는데 그러던 어느 날 농장에서 같이 일을 했던 친구분에게 전화가 걸려왔는데 정숙이란 분에게 그 친구분의 얘기가 농장 주인이 경찰들에 연행되어서 잡혀갔다는 겁니다. 그 농장에서 일을 할 때 이모 친구 정숙이란 분과 잠깐 친해진 현숙이란 사람한테 소식을 또 전해 들었다는데, 며칠 전 그때가 장마철이었죠. 장마비가 막 연달아서 왔는데 그곳에 정구지 밭에서 저녁 늦게까지 작업하던 작업자분이 밭에 뭔가 시커먼 장화가 보이길래, 아니 여기 왜 장화가 있지? 어떤 놈이 여기 벗어다 놓고 간 거야. 그러고 걸리적거려서 치우려고 했더니만 장화가 장화가 아니었대요. 사람 발과 종아리 일부였대요. 엄청 놀라셨겠죠. 그래서 경찰에 신고를 했는데 그곳으로 출동한 경찰들이 한 며칠간 그곳을 아주 꼼꼼하게 현장 조사를 했었대요. 그러다가 농장 밭에서 토막토막이 난, 말 안 해도 아시겠죠? 여러 부위를 발견을 했는데 이게 한두 시체가 아니었다는 거죠. 외국인이나 국내인으로 추정되는 토막난 시체가 끔찍하게도 농장 주인은 결국은 경찰에 연행되어서 구속되었다는 소식을 들었고, 그러고 한 일주일인가 조금 지나서 친구분 정숙이란 분을 통해서 또 끔찍한 소식을 들었는데, 정구지밭 농장 주인 사모님으로 추정되는 토막난 시체를 발견했다는 얘기, 그리고 더 끔찍했던 사실은 그 농장 주인이 외국인 브로커와 어떻게 연계해서 장기 매매를 했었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그 순간 온몸이 손과 발이 막 덜덜덜 떨렸대요. 어쩌면 이모도 그날 딱 하루만 더 일을 했었다면, 일한 돈을 다 돌려주겠다는 농장 주인의 말에 넘어갔더라면 어떻게 되었을까요?